어서오세요, 옌님 브이아이피 피부샵입니다. 어? 뭐야? 너는 우리 반에서 제일 흙수저라고 소문난 흑장팔이잖아. 야, 너가 여긴 웬일이냐? 여긴 브이아이피만 오는 곳인데. 그래서 왔다고? 잠깐만, 구찌? 뭐라고? 로또 일 등에 당첨됐다고? 헐, 대박. 네, 손님, 제가 그러면 아주 특별하게 모시겠습니다. 패드로 얼굴 깨끗하게 닦아주고 그 다음 정말 촉촉한 로션을 발라드릴게요. 손님, 이거는 금팩인데요. 브이아이피들만 해드리는 거예요. 더 발라드릴게요. 다음으로는 솜털들을 제거해드릴 거거든요. 싹 걷어내드릴게요. 손님, 이게 뭔지 아세요? 이게 금 알로에 젤이거든요. 완전 브이브이아이피님들만 바르는 건데 제가 특별히 손님께 해드리는 거니까 꼭 돈 많이 지불하고 가세요. 살짝 마사지 해드릴게요. 어휴, 이게 금 함유량이 너무 많아가지고 얼굴에도 금이 막 달라붙어요. 네, 손님, 그래서 총 일억 나왔고요. 계산은 뭘로 해드릴까요? 네? 돈이 없다고요? 그럼 여기 왜 온 거야? 너 로또 당첨됐다는 것도 그것도 구라지. 잠깐만, 자세히 보니까 이게 구찌가 아니라 아구찜? 이런 옷 입고 다니면서 지금 브이아이피 피부샵에 온 거야? 아, 진짜 너한테 바른 금이 얼만데. 이 사기꾼, 내가 너 신고해버릴 거야.